더불어민주당 지도부가 종부세 폐지를 비롯해서 부동산 보유세를 완화하는 방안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정치적 포석책이 일환으로서 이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지금까지 현재 민주당 이 비상대책위원회에서 종부세 폐지와 함께 종부세를 완화하는 방안을 계속적으로 추진 중에 있었습니다. 자, 23일 날 공동주택 공시가격 발표가 있는데, 이 공시가격과 엄청난 연관성이 있는 이 종부세 이 완화안도 함께 제시를 하면서 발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어떤 완화책이 나올 건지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고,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더불어민주당 지도부가 종부세 폐지를 비롯해서 이 부동산 보유세를 대폭 완화하는 방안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에 대한 반감이 대선 패인의 하나라고 보고 있고, 이 부동산 과세를 강화하는 기존 정책의 궤도 수정에 나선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자, 두 달여 남은 6일 지방선거도 영향을 줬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자, 비상대책위원회는 지난 18일 국회에서 부동산 세제 개편 문제를 집중적으로 논의했다라고 합니다. 자, 경제 분야 현안 보고에 이은 토론에서 참석자들은 지속되는 주택가격 상승에 따른 보유세 부담을 완화할 필요가 있다라는 데 일정 부분 공감대를 함께 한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날 세부담 감소의 방안 중 하나로 미국의 일부 주에서 시행 중인 부동산을 매입할 때 가격인 취득가 기준으로 보유세를 산정하는 방안과 실수요자인 1주택자의 종부세 면제 방안도 함께 거론됐다라고 합니다. 이거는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 좀 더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주택자에 한해서라는 단서를 달았으나 종부세 폐지까지 언급된 것은 장기적으로 종부세 폐지 방침을 밝힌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에 가깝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오는 23일 예정된 발표에서 이와 같은 내용의 보유세 부담 완화안이 담겨질지는 알 수는 없지만 과표 기준을 되돌리는 조치가 이례적일 수 있다라는 점에서 더 전격적인 대응책이 필요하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분명해 보인다라고 합니다. 자, 민주당 비상대책위원회 관계자는 부동산 세제에 대해 근본적인 해결 방안을 고민해야 한다라는 차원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왔다라고 합니다. 종부세 부담 완화 등과 관련해 3월, 4월에서라도 추진할 수 있도록 논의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빠르게 추진하겠다라는 얘기겠죠. 그래서 비경제 분야 현안 보고를 포함해서 이번 주에도 비대위와 정책위를 중심으로 관련 논의를 계속적으로 이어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3월 마지막 주에는 부동산을 포함한 민생 법안을 함께 발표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뒤에 가서 판서를 통해 좀 더 자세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대선에서 민주당은 참패를 했습니다. 거의 참패 수준입니다. 19대 대선에서는 문재인 후보자와 홍준표 후보자 1, 2위 싸움에서 득표 차이가 거의 17%나 크게 격차가 벌리면서 문재인 후보자가 당선이 돼서 대통령이 되었죠. 근데 불과 5년 만에 정권이 바뀌었습니다. 5년 만에 국민의힘이 거의 득표 차이 0.7% 정도의 엄청나게 이 득표 차이를 얻으면서 대선에 승리하고 민주당이 참패를 면치 못했죠. 이렇게 참패가 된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이 문재인 정부의 부동산 정책 실패에 있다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러 규제 정책 강화로 인해서 다주택자를 투기 세력으로 몰아세웠고 매물 잠김 현상과 함께 풍선 효과로 집값이 엄청나게 급등을 한 초래를 만들었습니다. 지금 예전에는 부유층의 상징이었던 매매 금액 10억이 이제는 중위 가격도 10억을 넘어섰습니다. 이제 서민층의 집값 수준으로 완전히 전락했고 그 정도로 집값 상승으로 인해 부담이 엄청나게 느껴졌고 또 여기에 전월세 가격 또한 엄청나게 폭등을 했습니다. 특히 임대인분들의 세금이 엄청나게 늘어났기 때문에 징벌적 과세로 인해서 세금 징수가 엄청나게 많지 않았습니까? 1년 전 대비해서 지금 초과세수가 지금 10조 원이 넘습니다. 그 정도로 엄청나게 세금을 걷어들였다. 따라서 압박을 느낀 임대인분들은 당연히 이런 임차인들에게 이 세금을 다 전가시키는 쪽으로 선택을 했고 전월세 가격은 폭등했습니다. 또 여기에 맞물려서 이 비정상적인 시장을 만들었던 임대차 3법이라는 정책을 실행함으로써 전월세 가격이 폭등해서 그동안 민주당의 지지 세력층이었던 서민층의 이 표심이 완전히 돌아서게 된 겁니다. 따라서 그동안 대선 참패를 이뤘던 민주당은 이제 6월 달이 되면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죠. 자, 이렇게 지방선거에서 만약에 승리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국회 전국의 주도권을 잃을 가능성이 매우 높을 수밖에 없겠죠. 자, 따라서 지방선거에 목을 맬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 정치적 포석책을 내놓을 수밖에 없고, 그 포석책은 당연히 민심을 돌리기 위한 부동산 정책 완화를 발표할 수밖에 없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인 개선과 함께 수정이 불가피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부동산 정책의 완화책을 발표할 건지 이미 앞전에 우리가 봤었죠. 보유세에 대한 부분, 특히 이 종부세에 대한 부분을 손질을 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1주택자에 대한 종부세 면제 요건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미 이거는 뉴스 기사에서 우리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민주당에서 지금 추진 중에 있다라고 논의했다라고 밝혔고요. 지금 사실 실수요층들인 1주택자가 사실상 종부세를 계속적으로 내야만 하는 수준으로 지금 많이 이 시장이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다주택자를 계속적으로 규제했는데 이게 1주택자한테까지도 이 세금적 징수가 계속적으로 나오게 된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고, 사실 그동안 소득 수준이 굉장히 부족했던 사람들이 이 집값 폭등으로 인해서 공시가격이 올라와 갑작스럽게 종부세를 내는 가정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게 한두 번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매년마다 공시가격 현실화율 때문에 매년마다 공시가격이 올라가면 종부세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구조로 발생이 되기 때문에 그동안 서민층의 지지층이었던 민주당의 표심이 엄청나게 돌아설 수밖에 없었던 계기가 여기서 나타나게 된 겁니다. 자, 따라서 1주택자에 대한 종부세를 면제해 줌으로써 다시 이 표심을 지방선거에서 확보하기 위한 저는 포석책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또 여기에 두 번째, 이 종부세에 대한 여러 과세표준, 그리고 세율, 세부담 상한, 그리고 공정시장가액 비율, 이런 것들이 인하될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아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과세표준이나 세율 같은 경우에는 문재인 정부가 취임하기 이전에 세율로 바뀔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이거는 윤석열 당선인의 공약에서도 나타난 얘기입니다. 1주택자 문재인 정부 이전 세율 과세표준으로 다시 되돌리겠다라고 정책 공약을 했었었죠. 아마도 이게 바뀔 가능성도 있고요. 또는 세부담 상한도 마찬가지 바뀔 가능성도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가장 중요한 건 사실 공시가격이 23일에 딱 발표가 되는 거 아닙니까? 이미 나와 있는 공시가격을 어떻게 다시 바꿀 수가 없겠죠. 그렇다면 이 종부세를 감면해주는 역할로서는 제가 보기엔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인하할 수밖에 없는 요인으로 좀 더 작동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그동안 95%의 공정시장가액 비율, 이게 이제 아파 100% 정도로 이제 아예 공제가 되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 이걸 다시 인하하게 된다면 2020년, 2021년 수준으로 다시 종부세가 인하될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이게 하한선이 60%이기 때문에 만약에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95%가 아니라 60%로 적용을 하게 된다면 아마 종부세가 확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따라서 저는 공정시장가액 비율이 이걸 좀 인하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생각합니다. 자, 과표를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화면은 박근혜 정부와 문재인 정부의 이 종부세율과 과세표준을 나타난 화면입니다. 자, 박근혜 정부 때 보시게 된다면 과세표준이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6억 이하부터 시작했는데 문재인 정부에서는 엄청나게 과세표준을 쪼개놨습니다. 그래서 3억 이하부터 시작해서 계속적으로 6억 이하, 12억 이하, 50억 이하로 쪼개놨어요. 그리고 세율도 마찬가지 엄청나게 높여놨습니다. 그리고 최대 3%대까지 높여놨죠. 1주택자 플러스 2주택자까지도 똑같이 3%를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 공제 금액은 기존에 9억이었습니다. 1주택자. 그리고 다주택자는 6억 공제가 되고요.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공시가격에서 공제 금액을 빼서 공정시장가액 비율을 이제 곱하죠. 이걸 80%나 또 공제를 해줬습니다. 또 여기에 세부담 상한율은 150%로 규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장기 보유나 고령자 공제도 70%를 해주고 있었었죠. 근데 문재인 정부로 넘어오면서 규제가 강화됐습니다. 근데 이 공제 금액은 11억, 이건 얼마 전에 바뀌었었죠. 그리고 공정시장가액 비율은 이제 받지 못합니다. 세부담 상한율도 150%, 장기 보유 고령자 공제도 80%까지 조금 올려놨습니다. 이렇게 올려놓은 이유는 뭘까요? 공시가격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올려놓은 겁니다. 자, 이번에는 조정대상 2주택자 플러스 3주택자에 대한 세율입니다. 자, 기존의 박근혜 정부는 똑같았습니다. 최대 2%대까지 이 세율이 적용이 됐고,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도 마찬가지 뭐 80%까지 다 받을 수 있었었죠. 자, 그런데 이제 뭐 1주택자가 아니다 보니까 고령자 공제나 또 여러 가지 장기 보유 공제는 받지 못했던 겁니다. 자, 근데 문재인 정부로 넘어오면서 과표도 당연히 아까 본 것처럼 이렇게 쪼개졌고 세율이 엄청나게 높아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대 6%의 세율까지 적용이 되는 거죠. 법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부 다 6%죠. 자, 공제 금액도 똑같아. 11억, 다주택자 6억, 공정시장가액 비율 없고요. 장기 보유 이런 거 아예 없습니다. 공제도. 세부담 상한율은 300%로 엄청나게 높아졌습니까? 3배까지 높아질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재인 정부의 과세표준과 세율을 이 문재인 정부 이전 박근혜 정부 시기로 아마 돌릴 수도 있다. 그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도 장기적으로 본다면 이렇게 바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질 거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취득 기준으로 해서 종부세를 산정하겠다라고 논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일부 주처럼 취득 기준 삼아 종부세를 산정하겠다라고 했어요. 자, 쉽게 예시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세대 1주택자에 한해서 나온 얘기입니다. 자, 우리나라와 미국을 좀 말씀을 드려볼 텐데, 자, 공시가격 12억 아파트를 소유하고 있는 분이 계신다라고 합니다. 근데 이분이 갑자기 12억이 돼서 1.2%의 종부세율을 매기면서 종부세를 납부를 해야 되는 상황에 놓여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것도 억울한데 갑자기 약 20%가 이 증가가 돼서 공시가격이 약 보통은 연 15에서 20% 정도 상승을 합니다. 잘 살고 있는데 공시가격이 20% 정도 상승을 한 겁니다. 그래서 12억짜리가 15억으로 공시가격이 올라선 겁니다. 공시가격이 올라가니까 15억 구간은 1.6%의 세율을 내게 되는 상황에 놓인 거죠. 기존에 12억에 종부세를 내는 것도 지금 안타까운데 1년 만에 3억이 올라와서 공시가격이 세율이 더 높아진 겁니다. 그러면 다음에는 더 어떻게 됩니까? 공시가격이 계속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종부세가 엄청나게 늘어나는 구조가 나오게 된 거죠. 자, 미국 같은 경우랑 좀 다르게 우리나라는 오래 보유하면 오래 보유할수록 세금적인 혜택을 좀 감면을 해줘야 돼도 부족할 판에 오히려 세금이 계속적으로 늘어나는 구조이죠. 아니, 옆집에서 집을 비싸게 매매했는데 오히려 나까지도 세금을 더 많이 내야 되는 구조입니다. 근데 미국은 그게 아닙니다. 미국은 다 개인 개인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죠? 하나의 아파트가 하나로 보죠. 공시가격을 하나로 쳐서. 그래서 옆집이 비싸게 매매하면 나까지, 잘 살고 있는 나까지도 공시가격이 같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세금을 더 비싸게 내야 되는 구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동등하지 않죠. 공평하지 않는 겁니다. 자, 이런 반면에 미국은 다릅니다. 미국 만약에 12억짜리 뭐 주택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또한 마찬가지 1%대입니다. 1%. 보유세가 1%입니다. 이거는 뭐 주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근데 다만 이 보유세에 대한 상승률이요. 우리는 20%인데 공시가격 상승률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2%로 제한하고 있습니다. 2%로. 2% 이상 상승을 하지 못합니다. 따라서 12억짜리가 1년 뒤에는요, 12억 2천이 되는 거예요. 여기에 1%를 내는 겁니다. 세율은 똑같습니다. 어떤 게 더 유리합니까? 당연히. 오래 보유하면 보유할수록 미국 보유세가 훨씬 더 유리한 조건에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여기에 이 1주택자가 갈아타기 하는 경우도 있지 않겠습니까? 갈아타기. 상급지로 갈아탈 경우, 당연히 상급지로 갈아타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되죠? 자, 5억의 집을 처음에 취득하셨습니다. 5억의 집을 취득했는데 10억에 매도를 했어요. 그리고 더 상급지인 15억짜리 아파트를 갈아타기 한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15억의 종부세율이 나오는 거죠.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렇지 않습니다. 자, 미국은 5억에 취득을 했습니다. 그러면 5억에 대한 취득 가액을 기준 삼아 보유세를 계속 내는 겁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사를 내가 가지 않는다면 그냥 5억에 대한 1%대만 계속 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는 5억이 계속적으로 공시가격이 상승하면 상승할수록 보유세를 내는 구조이죠. 근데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미국에서도 5억짜리 주택이 10억에 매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15억에 갈아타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 10억에서 15억의 차액 구간 5억, 그리고 기존에 취득했던 5억, 이거를 합산한 10억에 대한 종부세만 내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이게 취득 기준에 대한 종부세를 산정하겠다라고 미국처럼 산정하겠다라고 밝힌 겁니다. 이게 훨씬 더 공평한 상황을 만드는 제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갈아타기를 하더라도 뭔가 세제 혜택을 훨씬 더 많이 준 거죠. 지금 미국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손바뀜 현상들이 계속적으로 많이 나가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게 아니잖아요. 매물 잠김 현상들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집값이 계속 상승하는 구조로 나오는 반면에 미국은 계속적으로 이 환금성을 좋게끔 만드는 구조로서 계속 이 시장에 대한 활성화 방안을 계속적으로 내세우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런 세금적인 부분을 좀 더 손질을 볼 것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당연히 이 공정시장가액 비율, 이걸 좀 더 많이 인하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나오고 있는 게 2020년 또는 2021년 수준으로 이 종부세가 나올 수 있게끔 만들겠다라고 이미 밝힌 상황이기 때문에 나머지는 지금 바꾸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요것만 바꿔도 사실상 하한선이 60%니까 공시가격에 뭐 공제, 기본 공제를 제외하고 공정시장가액 비율 재산세처럼 60% 인하해주면 엄청나게 감면이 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얘가 일시적으로나마 감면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는 이걸 다시 손질을 볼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1주택자에 대한 종부세 면제, 이거 반드시 나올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지방선거가 있다.
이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승리를 해야 됩니다. 민주당 입장에서. 따라서 제가 보기에는 이 정치적 포석책이 일환으로서 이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보고 있고 23일을 여러분들 같이 함께 기다려 봅시다.